잠깐만, 저번 류현진이에요? 아니잖아. 어? 헉. 아니 류현진이 왜 저기 있어요? 투쇼 <놀람> 2십사 아웃되고 귀엽게 아웃 대라는 거예요. 그러 아, 자, 오늘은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아주 기대가 되는데요. <laughs> 갑니다 아! 아! 아웃 스아고 귀엽게 아 이거, 성공이야 이거, 성공이지 18, now... 아! 실패 뭐야 질줄 알아 지고 있어 he 대 a 가자 홈런 가자 d boy. Did you draw up? t i g 아우 s

요요 요, 요. 아싸. 7대 4. 아주 멋있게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아니. 아까 그거는 진짜 성공이었는데 그거 님 너무한 거 인판다. 2대0치고 있네요. 아우 야야 야. 예스. 오 마이 갓. 이지. 훅런 너무 쉬워. <놀람> 어, 뭐가? 뭐가 뭐가? <laughs> 아 뭐야. 내가 언제 류현진 님이 쉽다 그랬어. 저분, 잠깐만, 저분 류현진이에요? 아니잖아. 어, 아니, 류현진이 왜 저기 있어요? 왜? 에? 에? 왜 있는 거지? 나는 왜 자꾸만, 어, 류현진, 뭐, 쉽다 발언, 막 이래가지고. 아무튼, 몰랐네. 아, 근데 내가 그 류현진 선수의 그 볼로 그 홈런을 친 거군요. 오, 오 마이, 오 마이 갓, 리언진 무슨 일이야? 뭐 리언진 선수 미안해요. 아, 4대 6야. 이 지금 역전 당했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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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넘어가줘. 홈런. 오 마이 갓. 오호 오호. 어, 그 투수가 바뀐 것 같은데 혹시 저 때문에? 어, 졌어 근데 이번에 이기도록 할게요. 아니 우리 팀이 좀 잘해야 되는데. 아, 잘 쳤는데? 우리 팀이 좀 잘해야 되는데. Let's go. l e t 좋았어! 달려 달려 달려! 어머! 어머! 우리 팀이 좀 잘해야 되는데 어이없어! 아니 원래 가서 멈춘단 말이야 원래 같으면 근데 왜 거기서 멈춘 거야? 6대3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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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맞았다 잘 맞았다 그렇지! 7대3 이기고 있어 아이고! 에이. 에이. 제발 아우 이겼습니다 7대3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t 렛츠고 같은 팀인가요? 아우 같은 팀이네요 오오 너무 잘 맞았어요 너무 잘 맞았는데 3점짜리 노래 틀어주세요 That one hammered center field. Homo. Homo. 노 o m o Homo. 아 o m o Homo. Homo. h o m Sometimes trips can be tough. You're away from the family, but when you can win, silence the opposing crowd. It makes things just a little bit better. Makes the road trip just a little bit easier. Ah, 일부러 그러는 거지 진짜. 퀘스트 실패 자꾸. Cool. Let's go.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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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아, 연속으로 홈런을 아, 이대4 아, 이거 뭐야 투 아, 이정 빠밤 아, 이 정도로. 롱 너무 신나는데요? 탈에 초! 투아웃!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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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잡아! 왜 놓치지? 던지는 걸왜못 하는 거야? 어머, 7대 6이야. 9회 말해. 아, 어, 안 돼. 이거 진짜 홈런 가야 돼. 진짜 제발. 아우. 날려버려. 아 어, 어 갈비뼈 아파. 어. One on 가자, two. two. Random. On a dead spot. Racing back. 가자. Can't get there. And now maybe extra 아이, 가자, 가자. The relay. I... tags there. And that's the ball coming in the game and closing it out. He's off it. He's a good. Ah, 땅불. Hit right side. Whips a check there. <웃음> <웃음> running in the books here. The Red Sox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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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ad it <웃음> <웃음> one to 칠대4아 나가있는 애들도 없어 아싸 아 이게 뭐야 앞에 나가라도 있어야지 신나는 노래 나오면 좋겠어 다어자 홈런 갑니다 후에 말 이거지 이거지 라라라라

너무 충격적이야. 아무도 없는데 왜 던졌지? 뭔데? 으! 내 순서까지 안온 거예요? 슬퍼요. 오늘 홈런이 쉬웠어요. 오늘도 너무 재밌는 야구였습니다. 이에. 다음에 또 봅시다.